코리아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팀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결승전 일요 경마가 되겠습니다. 올 한 해 부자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대박 나시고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자, 이번 주 일요 경마 마찬가지로 내용 있는 마필, 그리고 훈련 잘한 마필, 거기에 복병 마필까지 세 마리, 각 경주마다 세 마리 자세히 설명드리겠고요. 또 오늘의 현장 추천 레이스는 육 경주하고 십 경주 두 개 경주를 선정했습니다. 앞으로 방송만 해도 있는 내용을 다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이 추천 경주를 최대한 축소해서 하루에 두 개 경주 이상이 넘어가지 않도록 제가 굉장히 노력을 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좋은 내용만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경주 거리 천이백 미터로 펼쳐지는 일요 서울 일 경주부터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 호 첫 경주입니다. 첫 경주인 만큼 가벼운 마음으로 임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일단 일 경주 가장 내용 좋은 마필은 십일 번 미스터 스톰입니다. 외곽의 불리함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이 변수이면 틀림이 없지만 걸음발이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있고 거기에 순발력까지 마체도 굉장히 단단해졌어요. 외곽에서 빠른 발을 앞세워 최선 다할 마필이고 또 사십팔 조 이준철 마방이 이천이십오 년 재도약의 발판을 다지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성실한 마방 사십팔 조 이준철 마방의 마필 바로 십일 번 미스터 스톰은 인기 마필입니다만은 뭐 인기말에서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 이런 내용을 갖고 이런 준비 상태를 갖고 출전하고 있다라는 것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고요. 훈련 우수 마필은 일 번 하늘 감동입니다. 정말로 정말로 새벽 훈련 시 탄력적인 훈련을 마쳤고요. 감동을 주기 위해 진짜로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무엇보다 강하게 두 바퀴를 돌렸는데요. 원래 대부분 말들이 강하게 두 바퀴를 돌리면 두 바퀴째는 호흡도 거칠고 소위 얘기해서 퍼져버리는 게 다반사거든요. 그런데 일 번 하늘 감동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두 바퀴를 돌렸는데도 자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체력과 농대이지를 확실히 잡아갖고 나왔고 직전보다도 훨씬 더 보폭이 좋아졌다는 점에서 훈련 우수 마필 일 번 하늘 감독을 설명드렸고요. 구구구 폭탄 마필 삼 번 노를 폭탄 마필은 삼 번 문학벨이 되겠습니다. 이 마필은 순발력이 조금 부족하고 겁이 많아서 우르르 몰려뛸 때는 좀 움찔움찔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마필인데 이번에는 그런 점들을 많이 보강했어요. 무엇보다 순발력이 좋아졌고요. 또 투지를 끌어올리는 훈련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실전 가능성을 충분히 열어놓을 가치가 있고, 특히나 삼 번 문학벨은 잠재력이 있는 마필이라 또 유승환 기수가 이런 조금 다루기 까다로운 마필들을 잘 다루는 기수니까 삼 번 문학벨의 실전 변화를 한번 기대해 보시기 바라며 다음 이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일요 서울 이경주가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천삼백 미터라는 경주 거리가 변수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힘있는 마필이 좀 더 유리할 수 있는데요. 그런 맥락에서 가장 내용 좋은 마필은 오 번 라온 데스퍼럿이라는 마필입니다. 데뷔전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어요. 군살도 조금 있었고요. 거기에 짝발로만 뛰다 보니까 막판 발바꿈을 못해서 보폭에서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답보 변화를 이뤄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 무엇보다 마차가 굉장히 단단해졌어요. 투지도 끌어올렸으니까요. 오 번 라운 데스퍼럿 마방 승부지 만땅이고 정우준 기수의 화이팅 넘치는 기승술이 동반된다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훈련 우수 마필은 팔 번 아치데이라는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확실한 변화를 이끌어냈죠. 이번에는 직전보다 마필이 더 좋아졌어요. 무엇이 더 좋아졌냐? 바로 탄력이 붙어서 나온다는 거예요. 직전 경주는 조금 어거지로 힘으로 뛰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탄력이 받쳐주는 모양새거든요. 물론 훈련과 실전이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 훈련식 걸음은 굉장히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외선에서 결대로 풀어갈 송재철 기수라면 직전 이상으로 충분히 입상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삼복승 노릴 구구구 폭탄 마필 중에선 이 번 황금 마스크라는 마필을 좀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춥고 배복, 배고픈 마방으로 전락한 삼십칠 조 심승태 마방이기 때문에 굉장히 열심히 관리를 했어요. 거기에 임다빈 기수가 원전 조교까지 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훈련했고요. 무엇보다 순발력이 많이 좋아졌어요. 이 마필이 원래 배가 좀 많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아주 빡세게 해서 그런지 배도 많이 들어간 그런 느낌이에요. 주폭과 탄력이 올라온 모양새이기 때문에 당일 현장에서 체중을 좀 많이 빠져나오면 삼보까지 한번 노려볼 가치가 있어서 이번 황금 마스크 이 마필의 삼 차 가능성을 한번 열어놓고 접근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삼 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천삼백 미터로 펼쳐지는 일요서울 삼 경주가 되겠습니다. 출조 두수가 적기 때문에 최대한 인기말을 좀 압축해서 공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내용은 알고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가장 내용 있게 나오는 마필은 육 번 라온 주얼스톤이라는 마필인데요. 이 육 번 라온 주얼스톤 같은 경우는 혈통도 좋고요, 탄력도 좋고 데뷔전에서 제가 강력한 축으로 추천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만큼 이 마필에 거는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탄력도 있고요. 걸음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승급전이고 거리 경험은 없지만 투지로 밀어붙인다면 허접한 편성이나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점을 설명드리겠고요. 훈련 우수 마필은 이 번 이클립스 아너라는 마필이에요. 물론 장기 휴양마라 불안감은 좀 있어요. 그런데 훈련 시 아주 짱짱한 스피드를 보여줬고요. 오랜 시간 체력 보강도 잘했어요. 그래서 이 마필은 단독 선행까지 노려볼 수 있는 순발력을 늘려나왔기 때문에 이번 게이트 이점을 최대한 살린다면 충분히 앞에서 풀어갈 수 있는 마필이라 훈련 우수 마필 이 번 이클립스 아너를 설명드렸고요. 마지막으로 고배당 폭탄마를 하나 추천드리겠는데요. 바로 사 번 송당망치입니다. 말 잘 타는 씨씨원 기수가 기승을 했고 아주 강단 있게 훈련했어요. 빠른 출전 속에서도 굉장히 타이트하게 몰아주는 아주 인상적인 몸놀림을 보였기 때문에 직전 경주 졸전을 펼쳤다고 약하게 보지 마시고 요 마필은 순발력도 있는 마필이니까 선두권을 바짝 쫓아갈 수 있다는 점에서 사 번 송당망치의 이변 가능성, 삼 차 가능성도 꼭 좀 열어놓고 접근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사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천사백 미터로 펼쳐지는 일요서울 사경주가 되겠습니다. 일단 가장 내용 좋은 마필은 사 번 한울입니다. 이 마필이 최근에 걸음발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일취월장이라는 말이 이 마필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닌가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능력 발전 속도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정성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물론 부담 중량이 오십육 점 오까지 올라갔고 장추열 기수가 아닌 씨씨원 기수가 기승한 것이 사실 일말의 불안감으로 남아있긴 합니다만은 워낙에 워낙에 꾸준히 뛰어주고 있고 말 잘 만드는 삼십삼 조 서인성 마방의 마필이기 때문에 공들여 준비했다는 점에서 아낄 이유 없다는 점에서 배당을 떠나 이 마필은 충분히 입상권 전력으로 손색이 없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고요. 훈련 우수 마필은 일 번 벌교 데스티노라는 마필입니다. 데뷔전에서 아주 멋진 뚝심을 과시했고 거기에 좋은 자세를 보여줬죠. 이 마필은 이번에는 더욱더 보폭이 좋아졌고요. 무엇보다 굉장히 마필의 발놀림이 부드러워졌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마필이 힘으로만 뛰는 그런 농땡이끼가 있는 그런 마필이 아니라 부드럽게 물 흐르는 대로 결대로 풀어갈 수 있는 그런 주폭을 과시했다는 점이 굉장히 큰 무기이기 때문에 일 번 벌교 데스티노는 직전 경주 이상으로 뛰어줄 가치가 있고 워낙에 마방 기대치가 높은 마필이라 세게 볼 가치가 있다는 점을 설명드리겠고요. 자, 삼목놀이 일 복병마는 이 번 서머파티가 되겠습니다. 바닥 추입마기 때문에 또 기복이 심한 마필이기 때문에 일말의 불안감은 있지만 빠른 출전 속에서도 충분한 훈련과 컨디션을 이끌어내는 그런 좋은 준비 상태를 보이고 있고 성실한 기수 조상범 기수가 이 마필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빠른 추격 타이밍만 보여준다면 외곽 강공승부 나선 이번 서머파티의 역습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점에서 이 마필은 복병 세력으로 안고 가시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며 다음 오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천삼백 미터로 펼쳐지는 일요서울 오경주가 되겠습니다. 고만고만한 마필들의 양보 없는 접전이고요. 난타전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일단 가장 내용 좋은 마필은 능력 상승세 뚜렷한 구 번 초원돌풍이 되겠습니다. 외곽에 불리함이 있죠? 물론 그렇습니다. 그러나 순발력이 좋고 가속 능력이 좋기 때문에 문세영 기수가 외선에서 빠르게 선두를 제압한다면 충분히 적정거리 천삼백이기 때문에 또 피스룰즈 자마들이요, 이 스피드가 붙여지면 굉장히 근성 있는 그런 혈통이라 이번에도 경쟁력이 높다는 점에서 구 번 초원돌풍 선행 의지만큼은 높이 평가해볼 가치가 있다는 점을 설명드리겠고요. 자, 훈련 우수 마필은 육 번 샤인볼트가 되겠습니다. 결정타는 조금 부족한 감은 있습니다만은 요 마필이 탄력을 확실히 이끌어냈고요. 주법도 좋아졌고요. 무엇보다 주행 자세가 좋게 순발력까지 이끌어냈기 때문에 한 템포만 빠르게 외곽 선입작전을 빠르게 구사해 준다면 막판 한 발을 노릴 수 있는 충분한 훈련 상태와 뚝심을 보강하고 나왔다는 점에서 훈련 우수 마필 육 번 샤인볼트 설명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삼복승 노릴 폭탄마는 십일 번 우주의 봄입니다. 자, 이 마필은 외곽이기 때문에 서둘를 이유가 없고요. 결대로 후미 힘 안 배우 외곽 틀어 추입작전으로 역습을 노리는 그런 마필인데요. 유승환 기수가 정답 마크맨으로서 이 마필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무엇보다 십일 번 우주의 봄은 노련한 마필입니다. 이 마필은 순발력도 있어요. 그래서 절대 약하게 보지 마시고 부담 중량이 조금 높다는 점이 그 점이 변수이긴 합니다만은 충분히 힘을 안 배하고 한 발 쓰는 정도의 능력은 되는 마필이니까 삼 차까지 열어놓을 마필 바로 십일 번 우주의 봄의 추입 능력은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또 삼복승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고 갈 이유가 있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라며 다음 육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천칠백 미터로 펼쳐지는 일요서울 육경주는 강팀장이 준비한 일요 특급 현장 추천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기복형 마필들로 짜여져 있고 능력 차이가 굉장히 미세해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내용을 알아야 되고요. 훈련 상태도 파악이 돼야 되고요. 거기에 경주 전개까지 뒷받침돼야만 이번 경주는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 있는 그런 경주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이런 세 가지 훈련도 또 전개도 거기에 내용까지 파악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 또 서울 육경주는 최종 결론까지 충분히 이끌어낼 수 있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한번 도전장을 낼 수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회원 여러분들은 현장 상태까지 제가 꼼꼼히 체크해서 좋은 내용, 좋은 마번 올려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우리 회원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과 성원을 부탁드리면서 다음 칠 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천사백 미터로 펼쳐지는 일요서울 칠 경주가 되겠습니다. 일단 이번 경주 가장 내용 있게 나오는 마필은 삼 번 알사이먼입니다. 마차가 조금 얇은 마필이라 요 마필은 최대한 곱게 타야 돼요. 아무래도 마차가 얇다는 것은 파워게임에서 조금 기복을 보일 수 있다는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만은 이번 경주만큼은 굉장히 자세도 좋고 또 참고 한 발 쓰는 연습을 많이 했어요. 무엇보다 직전 경기는 조금 서둘렀기 때문에 마차가 얇은 마필인 삼 번 알사면이 막판 파워감에서 밀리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걸 잘 알고 있는 김태희 기수가 두 번의 실수는 없다는 각오로 이번에는 조금 더 여유롭게 따라가는 전개를 펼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자, 이번 경주 훈련 우수 마필은 일 번 관악산 오토입니다. 일억 삼천만 원짜리 고가의 마필이고요. 발군의 스피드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필은 겁이 많아서 모래 맞으면 또 안 뛰려고 그래요. 무조건 선행을 가야 되는데, 자, 이번 경주 일 번 게이트에 거기에 스타트 좋은 김효정 기수가 기승을 했습니다. 반드시 선행을 가야 승산이 있다는 것을 마방이나 김효정 기수가 다 알고 있는 상황이라 깨질 때 깨질 망정 강공 선행작전을 펼치기 위해서 스피드와 체력 보강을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무엇보다 순발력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한 바퀴 선행 승부를 이끌 수 있을 정도로 몸놀림도 확실히 끌어올렸고 스피드도 확실히 끌어올렸기 때문에 일 번 관악산 오투를 훈련 우수 마필로 설명드렸고요. 자, 고배당 마필 중에선 삼복노을 마필 바로 십일 번 뉴본이라는 마필인데요. 외곽에 불리함은 있지만 탄력감이 많이 좋아졌어요. 직전하고는 아주 백팔십 도 달라진 모양새입니다. 제 외곽이라 강하게 추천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충분히 이변을, 인기 마필들이 빈틈을 보일 경우 그 빈틈을 노릴 수 있는 충분한 자질을 갖고 있는 마필이고, 십일 번 뉴본은 아직 보여줄 능력이 아직 남아있는 마필입니다. 결코 이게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을 다 보여준 게 아니에요. 아직도 보여줄 능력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발전 가능성이 있는 마필이라 외곽이라고 약하게 보지 마시고 삼 차권 정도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마필 바로 십일 번 뉴본, 뚝심형 마필이니까 관심권으로 배당권으로 한번 안고 가시는 거 참고하시고요. 다음 팔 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천이백 미터로 펼쳐지는 일요서울 팔 경주가 되겠습니다. 가장 내용 좋은 마필은 사 번 원더풀 로드입니다. 결정타는 부족하지만 자세가 좋고 또 마방 승부 의지도 많다. 이거 경주 전개상 가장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이라 자기 걸음, 자기 기록을 갖고 있는 사 번 원더풀 로드는 승부 의지면에서 가장 앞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만큼 세게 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훈련 우수 마필은 일 번 울트라 히트입니다.
이 마필은 이제 전형적인 스피드형 마필이라 선행을 가야 유리한데 직전에는 선행에 실패한 이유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활기가 전혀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직전하고는 백팔십 도 달라진 모양새예요. 훈련 강도를 대폭 높였고요. 특히나 스피드 보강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거기에 이번에 일 번 게이트 이 점까지 안고 있기 때문에 강력한 선행력을 바탕으로 정면 승부 나선 일 번 울트라히트는 훈련 시 아주 짱짱한 스피드를 보여줬다는 점을 높이 평가해 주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복병마 중에서는 오 번 라온시티 거리 직전 경주 오랜 부진의 터널을 빠져나온 듯한 그런 느낌을 충분히 줄 수 있었죠. 경주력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 가능성을 토대로 이번에는 더욱더 강하게 열심히 훈련했고요. 또 자세도 좋아요. 무엇보다 이 마필이 최근에 발굽이 조금 안 좋았어요. 그런데 이 발굽이 완벽하게 회복된 그런 모양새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정면 대결을 펼칠 수 있는 오 번 라온시티 거리이기 때문에 단거리라고 약하게 보지 마시고요. 이 마필은 뚝심이 괜찮아요. 마체는 얇지만 은근히 단단한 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뚝심형 마필이니까 오 번 라온시티걸의 삼 차 가능성, 역습 가능성도 한 번쯤 고민해 보시기 바라며 다음 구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천칠백 미터로 펼쳐지는 일요서울 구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일단 내용적으로 팔 번 대성스타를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인기 말에서가 아니라 선행 의지가 워낙에 강하고 콩코드 포인트의 점화답게 스피드가 좋습니다. 직전 경주 최선을 다하고 깨진 전례가 있기 때문에 일말의 불안감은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 번 대성스타는 이번에는 더욱더 스피드와 지구력을 열심히 보강했고 문세영 기수가 강한 말머리를 펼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마필은 승부 의지면에서 스피드면에서 당연 앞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훈련 우수 마필 중에선 십 번 나노마신이라는 마필을 좀 주목하셔야 되는데요. 외곽의 불리함은 있습니다만은 이번 경주 끝걸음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승부조교로 무장을 했어요. 직전 경주 입상을 거의 굳히는 듯 하다가 막판에 쑥 하고 밀렸잖아요. 그 점을 알고 아마 송재철 기수가 더욱더 라스트 탄력 보강을 굉장히 의욕적으로 준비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물론 외곽의 불리함은 있습니다만 이 마필은 뚝심으로 밀어붙일 마필이고 중반 무빙도 가능하니까 외곽이라고 너무 약하게 보지 마시고요. 도전 세력답게 훈련을 굉장히 열심히 했다는 점을 높이 평가해 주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삼봉노릴 복병 마필 하나 추천드리겠습니다. 바로 육 번 창창삭스인데요. 농대기가 좀 남아있어서 일말의 불안감은 있습니다만은 이번 경주만큼은 순발력을 확실히 보강하고 나왔고 당일 체중이 조금만 빠져나온다면 상향평가해도 될 만큼 컨디션이 굉장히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육 번 창창삭스는 김용근 기수니까 승부 걸리면 김용근 기수는 강하게 밀어붙여서 선두권을 바짝 쫓아가잖아요. 그런 역량에서 더더욱 육 번 창창삭스의 삼 차 가능성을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라며 다음 십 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천팔백 미터로 펼쳐지는 일요 서울 십경주는 강팀장이 준비한 고배당 현장 노림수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요, 강팀장답게 철저히 배당으로 승부수를 던지기 위해서 정말로 정말로 많은 노력을 했고요. 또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아직 현장 상태까지 확인된 게 아니라 너무 기대만 갖고 접근할 일은 아니겠지만 현장 상태까지 확실히 받쳐주는 그림이 그려질 가능성이 높고 현장 상태만 확인이 된다면 우리 회원 여러분에게 멋진 새해 선물, 고배당 선물을 안겨줄 수 있는 희망을 갖고 준비한 경주니까 고배당 좋아하시는 우리 회원 여러분들은 서울 십 경주 강팀장과 함께 멋진 도전 펼쳐보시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며 다음 십일 경주로 이어지겠습니다. 천육백 미터로 펼쳐지는 일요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첫 번째 경마 주간을 마감하는 가장 중요한 경마인 만큼 난타전의 가능성을 열어놓고 접근해 주시고요. 이 등급 강자들이 대거 출전했기 때문에 능력 대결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장 변수가 있고 또 여러 가지 사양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 너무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 생각하지 마시되 그래도 내용으로 먼저 접근해 볼 필요가 있어서 내용 우수 마필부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바로 구 번 만대로라는 마필인데요. 이 마필은 이 연승 가도를 달리면서 기분 좋게 이 등급에 승급한 마필입니다. 전형적인 뚝심형 마필인데요. I'm your father의 자마답게 뚝심이 좋아요. 폐활량도 좋고요. 거기에 해리카신 기수가 직전 대비 무려 삼 점 오 킬로그램의 감량 이점을 안고 특유의 외곽 추입 작전으로 역습을 노리는 또다시 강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고 최근 분위기 반전에 성공한 십이 조 서범석 마방의 마필이기 때문에 요 마필은 승부 의지면에서 마필 상태면에서 가장 내용 좋은 그런 마필이라는 점을 설명드리겠고요. 훈련 우수 마필은 십 번 나이스 태양입니다. 최외곽이기 때문에 그 점이 변수이면 틀림이 없지만 이 마필은 가속 능력이 있기 때문에 문세영 기수가 중반 이후 빠르게 외곽에서 가속력을 붙여 나온다면 선두권 뒤를 바짝 쫓아갈 수 있고요. 폐활량이 좋은 마필이에요. 또 감량 이점이 있기 때문에 훈련 시 아주 빡세게 강약을 조절하며 굉장히 타이트하게 몰아주는 훈련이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훈련 우수 마필은 십 번 나이스 태양이라는 점을 기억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삼봉노릴 폭탄마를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일 번 미스터 퀄리티라는 마필입니다. 강력한 스피드를 앞세워 레이스를 주도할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물론 다수의 선행마가 있긴 합니다만 일 번 미스터 퀄리티 푸르칸 기수가 선행 의지가 굉장히 강하게 가져갈 공산이 크고요. 사 주간에 걸쳐서 체력 보강도 잘했어요. 무엇보다 발이 워낙에 빠른 마필이라 중반에 선행을 뺏기지만 않는다면 힘 한 배를 하면서 선두권을 자연스럽게 이끌어간다면 충분히 삼 차권, 입상권도 부-, 버틸 수 있는 그런 스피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발빠른 마필 일 번 미스터 퀄리티의 삼 차 가능성, 기습 가능성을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라며 제가 준비한 내용 일요 서울 십일 경주까지 다 설명드렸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변화된 내용은 없는지 또 더 좋은 내용은 없는지 열심히 발로 뛰어서 문자 정보나 음성 정보를 통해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